자격 없는 날 왕께서 반기시네. 잃어버린 날 찾으신 오 그 사랑, 오 그 사랑. 독생자 예수 자유케 하네. 주의 자녀라 하시네. 내 모든 죄 대속하신 주의 은혜, 나 죄 아래 있을 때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독생자 예수 자유케 하네. 주의 자녀라 하시네. 아버지 집에 거할 곳 있네. 주의 자녀라 하시네. 택하시고 지키시며 날 자녀라 하시네. 그의 소유 삼으시고 날 자녀라 하시네. 택하시고 지키시며 날 자녀라 하시네. 그의 소유 삼으시고 날 자녀라 하시네. 날 자녀라 하시네. 독생자 예수 자유케 하네. 주의 자녀라 하시네. 아버지 집에 거할 곳 있네. 주의 자녀라 하시네. 아버지 집에 거할 곳 주의 자녀라 하시네.
제6장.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안녕하세요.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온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일상의 삶에서 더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6장 1절부터 15절까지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시온성. 예루살렘은 시온의 딸이라고 불리는 은혜를 입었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이 있는 곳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준 제사 제도가 있고 하나님의 도성으로 불린 예루살렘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뜻은 살렘, 샬롬, 평화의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평화를 사랑하고 기대했으면 평화의 땅이라고 도시 이름을 지었을까요? 평화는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평화를 담아내야 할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불렸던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다고 예레미야는 전하고 있습니다. 6장 상반절 본문을 간단하게 개관하자면 바벨론을 통한 임박한 적군의 침략이 예루살렘에 도달하고 있다. 왜요? 더러운 죄에 대한 심판으로. 예루살렘에 대한 공격이 임박했다고 말합니다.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과 백성이 여호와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 아름다운 시온 예루살렘은 전쟁터로 변할 것이니 예루살렘을 버리고 피신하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성을 버리고 피신하라고 하는 거죠. 그들의 상식선에서 예레미야 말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백성들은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도 귀가 막혀서 자기들의 죄를 인식하지 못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합니다. 6장 8절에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세상 속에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백성들아 훈계를 받으라. 세상이 어떤 말을 할지라도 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라. 하나님을 봐라. 보이는 세계만 보지 말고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신앙의 테두리 안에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10절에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눈으로 살핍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까? 살펴보지만 들을 자가 없습니다. 악이 무성했거든요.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하는데 들리지가 않습니다. 귀가 안 들리는 거예요. 매일 말씀을 듣지만 이 말씀이 나에게 하는 말씀인데 들리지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왜 안 들리는 걸까요? 우리의 마음을 후벼파는 말씀이 있지만 왜 우리는 그 말씀을 간과하는 걸까요? 사역하면서 가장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나한테 뭐가 가장 힘든 걸까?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역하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무던히 애쓰고 힘쓰고 하는데 참 다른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성취와 비전과 해냄과 칭찬과 박수, 자녀라는 올가미에 더 익숙해져 있는 저 자신을 봅니다. 말씀을 말씀답게 들을 수 없는 귀, 복음을 들어야 들리지 않는 귀, 복음을 들어도 복음대로 살 수 없는 완고한 마음이 말씀을 거절합니다. 절로 탄식이 섞인 한숨과 기도의 내용들이 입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 할례받지 못한 귀, 할례받지 못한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완고한 마음으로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한 백성에게 여호와의 분노가 부어집니다. 여호와의 분노를 아는 예레미야가 대언합니다. 11절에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 분노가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청년들, 남편과 아내들, 늙은 노인에게까지 부어져 다 잡혀가게 될 것이다. 이 땅의 백성들을 벌하겠다고 합니다. 왜요? 도대체 어떤 죄들이 그들 안에 가득했을까요? 13절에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가장 작은 자로부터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까지 모두 물질을 탐합니다. 마음에 탐욕이 가득하니 귀가 제 기능을 못했던 거죠. 그들의 죄의 현상이었습니다. 예레미야 4장 4절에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마음 가죽을 베라. 마음 가죽을 베고 만군의 여호와께 돌아가야 하는데 회개하지 않습니다. 백성들이 질병에 걸렸는데 상태를 올바로 보고 진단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읽어도 감동이 없고 감격이 없고 진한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고 읽긴 하지만 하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늘과 땅이 맞닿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나는 나이고 말씀은 말씀이고 마음은 건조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내야 하는데 우리의 영이 너무 메말라 있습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의 분노가 부어진 그 마음 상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한 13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지켜야 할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종교 지도자의 타락도 만연합니다. 백성들이 질병에 걸렸는데 상태를 올바로 보고 진단하지 못하고 평강하다, 괜찮아, 평강해 라고 합니다. 왜 평강하다라고 말했을까요? 평강하지 않다. 너 죽는다. 너 멸망한다. 니네 이러다가는 큰일 난다. 모두가 잡혀가고 죽게 된다. 이렇게 해주어야 하는데 왜 못했을까요? 세상의 탐욕이 들어오고 물질의 탐욕이 들어오니 세상에 밝혀줘야 할 눈과 귀가 막혀서 세상과 타협이 이루어진 거죠. 이런 백성에게, 이런 예루살렘을 향해 포도를 따듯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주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샅샅이 주어 주민이 없는 땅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아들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부모는 이런 이야기를 함부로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해 매를 듭니다. 이 임박한 진노는 예루살렘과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도 우리를 아버지 품, 아버지의 신실한 뜻 안으로 우리를 돌아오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의 민낯을 보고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하지 말고 참 신앙을 지키는 자, 하늘의 소망을 두고 말씀으로 이 땅에서 참 잘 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놓고 통회하며 기도하는 은혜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죄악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의 자리로 더 열심히 나가게 하소서. 둘째, 금요일마다 이루어질 금요 연합기도회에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지게 하소서. 셋째, 미래준비팀 여름사역을 통해 다음 세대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소서. 함께 기도 제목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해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